안녕하십니까. <clears throat> 오늘도 좋은 날 주신 하나님께 감사드립니다. 오늘은 하나님의 일 다섯 번째 시간이 있는데 네 번째 시간을 함께 하도록 하겠습니다. 우리는 하나님께서 우리 대신 의지를 발휘하시는 것과 우리의 의지로 하나님과 협력하는 것의 차이를 알아야 합니다. 이게 차이가 여러분들이 그냥 차이라고 그러면은 뭐 이게 조금 좀 뭐 뭐라 그럴까 약간의 차이가 있어도 되는 성질의 것을, 것을 두 가지를 놓고 차이를 분별, 구별하는 그런 정도의 수준의 차이라고 여러분들이 혹시 생각하실 수 있어요. 그런데 이거는 지금 여기서 이야기하는 차이라는 거는 굉장한 차이를 이야기하는 거 뭐냐면 영적인, 하나는 영적인 부분에 대한 이야기고 하나는 육신적인 얘기, 즉 사단적인 얘기의 저, 저 상태를 이야기하는 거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이것이 차이를 난다고 사실은 어, 저는 이 방송을 하는 이제 입장에서 영적인 관점에서 보는, 예, 저 입장에서 볼 때는 차이를 논할 수가 없어요. 왜냐하면 삼 차원에 속해 있는 육신의 이야기하고 사 차원, 오 차원의 공간의 영향을 받지 않는 그 영의 세계인 차원의 일을 비교를 한다. 차이를 뭐 어느 정도 차이가 난다, 뭐 간극이 얼마나 차이가 난다, 이렇게 비교를 할 수 있으려는지는 모르지만 비, 저는, 저는, 저는 제가 경험하고 체험하며 살아가는, 영으로 살아가는 현재 솔, 저, 저 입장에서 볼 때는 차, 저, 저 뭐라고 그럴까요? 저 비교가 불가능한 저 상대들이에요. 영은 영을 가지고 비교, 비교를 해야 되는 것이고 육신은 육신을 가지고 비교를 해야 되는 것이지 영을 육신으로 비교한다는 것은 불가능한 비교라고 저는 생각합니다. 근데 이제 여기는 그런 이렇게 지금 저 써, 써, 저 나와 있으니까 제가 같이 읽고 함께 하는 겁니다. 그러니까 차이가 여러분들이 생각하는 뭐 그냥 뭐 육신적으로 그냥 대충 어느 정도 차이 나는 뭐 이런 차이 정도 이야기가 아니라는 것을 여러분들이 인지하시면 좋겠어요. 만일 하나님께서 우리를 대신하여 선택하고 결정하신다면 우리는 그것에 대해 마음을 쓰지 않았으므로 사실 그 행동과 우리는 아무런 관계도 없는 것입니다. 이렇게 그 저 하나님께서도 성령님께서도 사단 마귀처럼 일방적으로 막 밀어붙이는 존재라면 이렇게 하시죠. 하나님이 다 계획 잡고 하나님이 다 말해주고 하나님이 그대로 다 끌고 가시고 하시지. 근데 하나 여러분 저 성령님을 경험하고 체험해 하신 분도 있고 하시려고 하는 분도 있고 하려고 지금 시작한 노력하시는 분도 있고 여러 가지 분야가 있겠지만 하나님의 성향, 성령님의 성향은 절대로 일방적이시지 않, 않아, 일방적이지 않으시다는 거예요. 성경에 이제 제가 뭐 이제 사, 사적인 이야기를 여러분한테 말씀드리고 혹시 뭐 여러분들도 뭐 같이 하시면 더 좋을 것 같아서 갓, <clears throat> 제가 갓피플이라는 데에서 성경을 타자로 쳐가지고 성경을 쓰는, 쓰는 게 아니죠. 이제 타자 치는 거니까 그게 일종의 쓴다고 표현을 하는지 모르는데, 거기는 이제 갓피플 들어가면 성경 쓰기라는 그, 저, 저, 저 파트가 있더라고요. 그래서 거기 들어가서 성경을 계속해서 타자를 쳐서 이제 매일 성경을 이제 쳐 나가는 거예요. 물론 저는 이제 두 번 다, 두 바퀴 다, 또 이제 성경을 두 번 다 치고 지금 이제, 어, 요새 이사야서 다 예레미야 지금 현재 치고 있거든요. 예레미야를 정도 치면은 육십이 퍼센트 정도 저 신구약을 친 거더라고요. 그러니까 이제 예레미야하고 애가하고 그 다음에 그 정도만 치면 그 신약으로 이제 넘어가게 되면 이제 소선지서들, 소선지, 선지서들 쫙 나가면 그거 이제 굉장히 짧아요. 금방금방 나가지요. 그래 어쨌든지 그 타자를 쳐서 이제 그 저 뭐야 저 성경을 읽다 보니까 그 많은 것들을 저 제가 이 저 읽, 읽는 경험을 할 수 있어요. 근데 거기 보면 하나님께서 계속해서 구약에 나오는 하나님 성령님께서, 성령님은 그 시절은 성령님이라고 표현 안 하죠. 하나님이 이제 이 사람들과 이, 이, 저, 이스라엘 백성들과 이 저 예언자들, 뭐 선지자들 이런 분들하고 대화하고 의논하는 내용이 아주 많이 나와요. 거기서 보면 한 번도 하나님이 일방적으로 막 밀어붙이고 일방적으로 명령하시는 건 한 번도 없어요. 예를 들면 뭐 굳이 굳이 명령하시는 걸로 말한다면 십계명에 속한 것을 명령으로 받아들일 수는 있겠지요. 근데 그것마저도 사실은 자세히 하나씩 하나씩 살펴보면 그것이 우리들을 위해서 십계명도 만들어 주신 것이지, 하나님의 뭐 무엇을 받아먹고 뭐 저 존중을 존경을 받고 뭐 이렇게 할 거룩함을 하심을 받으려고 뭐, 뭐 저 받는 저, 저 그 높은 사람의 절대 저 절대권자를 가, 절대 권력을 가지신 분이 무슨 뭐, 뭐 저 해라 이러는 차원이 아니에요. 그것도 자세히 하나씩 하나씩 또 뜯어보면 다 그게 결국은 우리 위해서 계명도 만들어 주신 거예요. 물론 그렇게 동의하시는 안 하시는 분도 있는데 관점을 잘 돌리시면은 십일조도 여러분들이 이거 대표적인 얘기죠. 십일조 같은 경우가 여러분들이 생각할 때 아, 그 하나님이 돈 좋아하신가 돈 내라고 한다 이렇게 생각하는 분도 혹시 있을지 몰라요. 그렇지 않아요. 하나님은 첫째 전지전능하신 신이시기 때문에 돈이 필요 없습니다. 굳이 따져서 말한다 그러면 현실, 현실에, 현실 사회에서 교회 끌고 가시는 담임 목사님, 특히 돈 좋아하는 목사님이 돈 좋아하는 것이지 하나님은 그렇잖아요. 근데 왜 그럼 하나님이 십일조를 내라고 하셨냐? 첫째, 제사장, 제사장이랑 비슷한 역할을 하시는 목사님들 교회 유지해야 될 거 아니에요.
그리고 십일조라는 걸 드림으로 해서 신앙을 표현하는 것이고, 신앙의 표현이라는 건 하나님이 나의 전지전능하신 신이시라는 걸 인정하고 동의해 드리는 거예요. 그분 앞에 물질을 드림으로. 그러니까 옛날에는 동물 제사였지만 지금은 저, 저 헌금으로 하는 제사로 지금 이제 바뀌는, 바뀐 거 아니겠어요? 뭐, 뭐 저도 신학적으로는 잘 모릅니다. 그런 거라고 저는 이제 지금 이해를 하고 있는 거지요. 그러면 십의 일조를 받, 받으면은 성경에 어떤 원칙이 꼭 작, 작동을 하느냐면 심어야지 거두는, 심는, 심고 거두는 원칙이 있어요. 믿어야 구원받는 것처럼 아주 대원칙 중에 하나라면 심고 거두는 원칙이 성경에 아주 면면이 흐르는 저, 저 흐름이 있어요. 그러니까 마지막 과, 저 과부가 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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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 아들하고 마지막에 저 마지막 빵 만들어서 먹고 죽으려고 하잖아요. 그런데 그 저 선지자 저 누굽니까? 누가 더, 저 그때 저 저 저 저 저 저 저 갈멜산에서 뭐 저 해가지고 영적 전쟁에서 이겨가지고 다 죽이고 이제 도망갔을 때 그, 그때 그 저 그 나오는 선지자 나오자 이름이 갑자기 생각 안 나는데 그분이 그 얘기 하잖아요. 그 먹고 죽으려고 한다고 하는 그거를 만들어서 나한테 가져오라고 그러잖아요. 그분이 그, 그 어렵고 힘든 상황을 그 예언자가, 선지자가 모르겠어요? 알아요. 왜 그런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거기 성경 내용 말고도 보면은 가져 먼저 대접을 하라고 하는 것이 나와요. 그 뭐냐? 심고 거두는 원칙을 말씀하시고 있는 거라고 저는 그, 그, 그 내용을, 성경 내용을 이해하거든요. 똑같아요. 하나님한테서도 우리가 십의 일조를 드려야 우리가 하나님의 아들, 하나님과 관계가 있음을 증명, 스스로 우리가 증명하고 하는 것이거든요. 그리고 그만한 금 십의 일조에 해당하는 만큼 씨앗을 심어야 그 다음 저, 저 십일조를 낼 수 있는 저 거두는 열매가 생겨나는 거거든요. 안 심으면 절대 안 되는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우리를, 우리가 우리를 위해서 심도록 하게 하고, 심으면 그럼 하나님은 십의 일조 심으면 딱 십의 일조만 나오냐? 절대 성경의 법칙은 그렇지 않아요. 보통은 삼십 배, 육십 배, 백 배예요. 그렇게 돌려주신다고 써있어 성경에. 여러분. 여러분도 뭐 이 방송 볼 정도 되면 성경 많이 아시는 분들 아니에요. 그러니까 십의 일조 심으면 십의 일조가 돌아오는 게 절대 아니에요. 하나님을 저, 저 대상으로 드리는 그 물질은. 그러니까 무슨 소리요? 더 많이 주시기 위해서 십의 일조를 드리라. 또 감사헌금 무슨 헌금 이렇게 드리게끔 만들어 놓은 것이지 절대 하나님이 돈 없어서 저, 저, 저 십일조 말씀하신 게 아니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 저 십계명 자체가 우리들을 위해서 계명을 주신 거지 하나님을 위해 그 주신 건 절대 아니다.
그런 것들을 여러분들이, 그러니까 이제 지금까지는 뭐 예를 들면 십일조 같은 막 꼭 하나님이 자, 당신 위해서 그러는 것처럼 생각하시는 분도 있을 거예요. 근데 혹시 제가 말씀드리는 대로 이런 관점도 있을 수 있다는 걸 한번 여러분들이 이 방송 보실 정도 되면은 상당한 어, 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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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 영적인 뭐, 아, 또는 뭐, 저, 저 성경적으로 지식도 많고 하실 거 아니겠어요? 아, 그래, 그런 관점도 있겠구나 하고 한번 보시면서 그런 것들을 예를 들어서 여러분이 성령님과 교통하고 관계될 때 슬쩍슬쩍 물어보시면 성령님께서 명쾌하게 저 해, 해결, 저, 저 해결해, 해설해 주시거든요. 그런 것들, 그러니까 늘 뭐 이 방송에서도 말씀드린 것처럼 영어는 미국 영어 하는 사람과 소통하려고 영어 배우는 것처럼 신앙생활은 하나님과 성령님과 소통하는 하기 위해서 신앙생활을 하여야 된다. 저는 그렇게 주장하는 사람이거든요. 소통이 안 되면 안 되는 거예요. 어떤 방법으로든 뭐 소리로 직접 들어서 하시던 양심의 소리가 움직여서 그에 따라 자꾸 여러분들이 저 양심의 이 책망하심에 따라서 자꾸 움직여서 저 삶을 살아들이던 어찌됐든 분명한 건 뭐냐? 관계가 열려야 되고 그 관계가 열리고 교통하고 소통하고 체험하고 경험하게 되면 그에 따라 따라서 실제 이 저 하나님의 예수님의 삶을 실제 살아들여야 되는 거예요. 살지 않는 신앙은 조금 표현이 맞을라는지 모르지만 움직이지 않는 신앙이고 움직이지 않는 신앙은 죽은 신앙입니다. 그러니까 오늘도 뭐 저 박보영 목사님 설교 뭐 저 옛날 설교지만 어쨌든 들어오니까 박보영 목사님도 말씀하시더라고. 그 뭐 그 뭐 굉장하신 그 뭐 분이 계셨는가 본데 그분이 이제 뭐 뭐 저 하나님과 관계가 막 굉장히 저 저 저 저 깊은 관계고 뭐 이러신, 그러니까 박보영 목사님이 멘토로 모실 정도 되는 분이니까 굉장한 분이겠지요. 그분이 그런 얘기를, 그분이 그랬다고 그러던가 뭐 어떤 분이 그렇게 얘기했다는 걸 박 목사님 말씀하시는데, 하나님이 저, 저, 뭐야, 저, 기뻐하시는 하나님을 사랑하는 마음으로, 박보영 목사님 말씀대로 하면 하나님을 사랑하는 마음으로 구제도 하고 하나님을 사랑하는 마음으로 전도도 해야 하나님과 관계가 있는 일이지, 하나님을 사랑하지 않으면서 누구한테 보여주거나 의무에 의해서 전도를 한다거나 이런 거는 하나님과 전혀 무관하다고 이야기를 하시더라는 거예요. 저기서 얼마나 그런 얘기 많이 했어요. 하나님 뜻에 어긋나는 것은 어떤 것도 사단, 사단이, 사단의 영역에서 일어나는 일이라고 제가 말씀드렸잖아요. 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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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말도 안 되네 이런 소리 하는 분도 있을 텐데, 하나님이 허락하시고 하나님이 이끌어 주시지 않는 일은 모두가 사단이 한 일이라고 생각하셔야 돼요.
박부영 목사님이 그, 그 멘토라는 분이 말했다는 그 말이 너무 저는 동의하고 맞는 말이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한테 다시 말씀드리는 거예요. 무슨 소리냐? 하나님한테 허락을 받고 어떤 행위든 해야지 하나님의 일이 되지, 여러분 생각이나 우리 생각, 우리 뜻대로 해서 하는 일들은 미안하지만 하나님과 아무 관계가 없어요. 예? 구제를 하는 일, 저 전도를 하는 일까지도 아니다 이렇게 얘기를 하시잖아요. 이런 것들이 영적인 부분이에요. 여러분 육신적인 관점에서 그것이 저 하나님과 무관한 일이라고 그러면 아, 저 사람 이상한 소리 하네. 저 이상한 사람이 이렇게 할 것입니다. 아닙니다. 이게 영적인 얘기예요. 영적인 관점에서 그렇다는 거예요. 하나님의 관점에서. 그럼 어떻게 해야겠어요? 하나님 믿는 사람들이니까 하나님의 관점에 맞춰 살아야지요. 이걸 굉장히 중시하게 들으셔, 들어주시면 여러분들, 여러분들이 영적인 삶을 살아가는데 굉장히 유리, 아주 유리할 거예요. 그냥 자기 하고 싶은 대로 해왔던 대로 뭐 수십 년을 반복해서 해왔던 일이니까 아무 틀림없이 하나님께서 허락하시고 하나님의 일일 거야 이렇게 생각. 일일 거야예요. 왜 일일 거야라고 여러분들이 하는 거를 폄하하느냐면 미안해요. 일부러 폄하하는 거예요. 여러분 정신 차리라고. 하나님한테 확인을 안 한 일들이기 때문에 폄하하는 거예요. 그리고 하나님께서 허락하신 일들은 달라요. 그 일을 하는 행위나 일을 하고 나서 나오는 결과나 이런 것들이. 아직 여러분들이 하나님이 허락하고 하나님이 이끌어 주시는 대로 일을 해보고 실제 결과를 보고 이러는 경험을 해본 적이 없거든. 그러니까 늘 해온 대로 하니까 그냥 상대방이 얘도 구제하면 어떤 사람이 돈 갖다 주고 물질 갖다 주는데 고맙다고 안 할 사람이 세상에 어디 있어요? 다 뭐 세상의 악당 중에 악당이라도 그건 고맙다고 할 것이라고 봅니다. 다 고맙다고 하지요. 그, 그 자체가 여러분들은 그러니까 이제 나타나는 건, 아, 고맙습니다, 고맙습니다 하고 막 더 막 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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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 감사를 표시할 수 있어요. 그거에 속지 마시라는 거예요. 무슨 소리냐? 우리가 하는, 사, 살아가는 행위 모든 것은 하나님의 영향, 하나님의 지시, 하나님의 저 지도 인도를 받는 삶을 살아들여야 하나님의 삶이고 하나님이 허락하신 삶을 살아야 하나님의 그, 저, 저 삶을 살아들이는 거예요. 우리 경험이나 우리가 해왔던 그, 저, 저, 그, 그 삶의 모양으로 그냥 그대로 똑같이 살면 무조건 하나님 것일 거야? 아니에요. 그러니까 여러분한테 그렇게 살아왔던 것이 여러분 생각처럼 정말 하나님의 일이라고 하나님께서 성령님께서 말씀하시는지 안 하시는지를 물어보시는 절차를 밟으시라는 거예요. 물어보셔야 여러분들이 맞는지 틀리는지를 확인할 수가 있다고요. 여러분들이 아무리 맞다고 해도 하나님이 아니라고 하면 무효인 거예요.
그리고 특히나 많은 사람이 다 맞다고 하면은 거기에 숫자의 노름에 한국교회 교인들이 깜빡 속아서 절대 다수가 그렇다는데 틀리가 일리가 있어? 이렇게 할 수가 있어요. 그렇지 않아요. 하나님의 일에서는 아이고 저, 애, 저 애굽에서 출애굽해서 가데스바네아 앞에서 동, 동, 그, 저, 뭐, 뭡니까? 요단 동편에서 열두 정탐꾼 보내보잖아요. 어떻게 됐나? 상황이 어떤가? 열 정탐꾼은 다, 다 가면 우린 다 죽는다. 두 정탐꾼만 가자. 그때 거기 성경에 보면 모세도 가자고 하지 않았어요. 아무 말이 없어. 하지 않은 게 아니라 가자고 했다든지 가지 말라고 했다든지 자체가 없어. 그러니까 무슨 소리예요? 침묵은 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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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야, 반대한 거예요. 말하지 않는 거는 하지 않은 것이랑 똑같아요. 그러니까 이 시대에 이 신앙, 신앙을 올바르게 정말 하나님과 관계가 있는 삶을 사는 여러분들이나 저나 여러분들은 어떻게 돼? 실제 살아야 돼요. 살지 않는 머리 안에 들어, 머릿속에 들어있는, 마음속에 들어있는 신앙은 죽은 신앙이에요. 실제 행동하지 않는 신앙이니까. 그 무슨 소리요? 똑같이 이 세상에서 또는 이 교회에서 예를 들어서 맞지 않고 틀린 일을 한다고 그러면 여러분들이 성령님으로부터 분별을 정확히 받은 것이 있다든지 그러면 만 명이 다 저, 그 틀렸다고 할, 틀린다고 할지라도 이건 성령님께서 틀린다고 말씀하십니다 하고 말할 수 있는 사람이 돼야 돼요. 그러니까 이 시대에 한 사람 한 사람이 성령님과 교통교제가 능숙하신, 경험 체험에 능숙하신 분들이 무엇을 해야 돼? 선, 선지자 역할, 예언자 역할을 해야 되는 거예요. 받아들이고 안 받아들이고는 다음 얘기예요. 그만한 역량에 그런 은사 능력을 주실, 하나님이 주실 때는 그거 하라고 은사 능력 주시는 거예요. 막 비난하고 비판을 받아, 받는다고 해서 무서워서 안 한다면은 그거는 안 되는 거예요. 그 예레미야 지금 제가 타자 친다고 그랬잖아요. 예레미야가 뭐 그냥 뭐 저, 이 저, 저, 남 이스라엘이 막 다 쫄딱 망해서 막 바빌로니아가 다 죽이고 막 잡아가고 포로 다 포로라고 막 너네 막 초토화된다, 멸망된다, 막 이런 얘기 하니까 왕이 죽이려고 하잖아요. 막 왕뿐만이 아니고 온 백성들이 예레미야 죽이자고 하잖아요. 그런데 그 중에서 그 중에서 어떤 분 이름은 내가 잊어먹었지만 그 중에서 어쨌든 상당한 이 저 발언권이 있는 분이었겠죠. 죽이면 안 된다. 이렇게 해서 예레미야가 죽지 않더라고. 그게 타자 친 것 중에 저, 저, 저 요미칠세 그런 내용이 있었어요.
죽음을 불사하고라도 말해야 되는 거예요. 그래야 그게 그 사람이 성령의 사람이고 하나님의 사람의 역할을 하는 거예요. 그렇지 않고 아이고 저렇게 다 많은 사람이 다 아니라고 하고 반대하는데 내가 나서서 나, 나, 나 바보 되고 병신 되면 어떻게. 바보 되고 병신 되는 거 무서워서 하나님의 소리를 말하지 않는다면 이 세상에서는, 즉 다시 얘기하면 소금이 맛을 못 내는 거예요. 빛은 빛이 빛이 빛을 비치지 못하는 거예요. 그거는 아무 의미가 없지요. 물론 방법이 여러 가지가 있, 있을 수 있습니다. 무슨 뭐 목숨 대놓고 뭐, 이, 뭐 할 것까지야 없지만 할 수 있는 한 최선을 다해서 해서 하나님으로부터 성령님으로부터 어 수고했다 이 소리는 들을 정도는 하셔야 된다는 거예요. 아무것도 안 하고 가만히 침묵으로 있으면 그건 똑같이 동조하는 것으로 보는 거예요. 침묵하면 안 돼요. 하나님의 사람, 성령의 사람은 어느 위치에 있든지 간에 하나님의 저 말씀이 있다고 그러면 하나님의 그 저, 저 분별함과 하나님의 말씀, 저 말하게 하심이 있으면 반드시 말하셔야 되는 의무를 가질 수도 가, 가, 갖는다 이렇게 생각하셔야 될 거예요. 왜냐, 여러분들은 지금 영의 사람, 하나님과 교통하는 사람, 살자고 하는 분들 아니에요? 그, 그 영역으로 가게 되면 반드시 성령님께서 그런 일이 나타나거든요. 하셔야 돼요. 알면서 안 하면 그건 아주 아주 좋지 않은 거예요. 그걸 여러분들이 명심하시길 권해드립니다. 그리고 훗날 올바른 정신상태로 이 행동을 회고해보면 그것은 우리의 행동이 아니, 아니었음을 알 수 있습니다. 그렇지만 우리의 의지를 활용하여 능동적으로 하나님과 협력하면 우리가 하나님의 능력을 힘입어 스스로 그 일을 행하는 것이 됩니다. 하나님의 능력을 입어서 하나님의 지도인도를 받아가면서 하나님께서 코치해 주시는 대로 가면 우리가 행하는, 스스로 행하는 일이 된다니까요. 그 얼마나 좋은 일이에요. 전지전능하신 분이 뒤에서 다 될 수 있게 만들어 놓고 우리는 앞서 갈 뿐인데. 그러니까 각본은 하나님 다 쓰시는 거예요. 연기는 우리가 하는 연기자고. 연기자가 저 주인이에요? 아니지. 각본 쓴 사람이 주인이지. 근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하나님께서는 연기하는 우리가 우리가 잘했다 칭찬하시는 거예요. 상급도 천, 천국에 가면 우리가 상급 받는 거지 하나님이 상급 받는 게 아니에요. 그 얼마나 우리가 신앙이 편하고 쉽고 좋을 수가 있어. 하나님 말씀대로만 산다면, 성령님의 지도와 인도 하신 대로만 산다면. 그렇게 안 하니까 지금 문제란 말이에요. 그게. 그게 안 하니까 문제가 나는 거예요.
사탄에게 기만을 당하는 사람은 자기 자신이 행동하고 말하고 생각하는 주체라고 생각합니다. 자신이 다 한다고 생각을 하죠. 그러나 하나님의 가르침을 받으면 그는 자기가 그렇게 행하기를 원하고 말하고 생각한 것이 아니었음을 깨닫게 됩니다. 이게 영의 사람이 다른 거예요. 아, 성령님께서 나한테 이게 계속 환경 형편을 만들어주시고 이끌어 가시는구나. 그리고 그냥 여러분들 딸려가지 마세요. 물어보고 대화를 계속 요청을 하세요. 물어보시고 성령님께서 반드시 말해주시고 설명해 주세요. 이 행동들은 결국 마귀의 소행이었으므로 자기와는 아무리, 아무런 관련이 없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되어지고 드러나는 일들을 여러분들이 자주 경험을 하고 그 다음에 그 경험되어졌던 일들을 가만히 돌이켜보면 아, 이게 어떤 저, 저 보이지 않는 어떤 세력이 했구나 하는 것을 자꾸 알고 깨닫고 경험을 해야 돼. 물론, 물론 몰라서 홀딱 속아가지고 사단이 시키는 대로 한참 할 수 있어요. 그러나 깨닫고 알아서 돌이켜서 그걸 깨트리는 게 이게 이제 진, 진짜 백이 영적 전쟁이 일어나 시작하는 거예요. 그냥 속아서 계속 말려 돌아가고 있으면 그건 사단의 사람일 수밖에 없어요. 그러니까 이 방송이 왜 뭘 하냐? 깨달으십시오. 확인해 보십시오. 그래서 여러분들이 살고 있고 살아왔던 것들을 확인해 보시는 절차를 밟으면 여러분들이 그때부터 이제 아, 깨닫게 되고 알게 되면 여러분들 사단이 여러분들을 끌고 간다고 그러는데 여러분들 덜렁덜렁 딸려갈 사람이 어디 있어요? 지금 한국교회 교인이 아무리 신앙이 약하다고 해도 알면서 사단이 하는 거 알면서 따라가는 사람은 없을 거란 말이에요. 모르니까 사단이 아니고 하나님이 하시는 줄 알고 지금 따라가고 있지. 그게 중요하다는 거예요. 알면 거기서 벗어날 수 있다는 거예요. 이 방송이 알게 해드리려고, 알게 도와드리려고 하는 방송이 이 방송이에요. 여러분들이 한번 깊이 생각하실 것을 권해드리면서 오늘 여기까지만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